대한민국은 21세기 들어 자주 국방과 첨단 무기 개발에 있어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특히 해군력 강화에 있어 핵심적인 전력이 잠수함입니다. 잠수함은 단순히 바다 속에서 적을 공격하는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전략적 억지력과 미래 안보를 지탱하는 상징적인 무기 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꾸준히 연구개발과 투자를 이어왔고 그 결과 2026년을 기점으로 새로운 세대의 잠수함 모델을 선보이며 세계적인 수준의 잠수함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잠수함 전력의 대표 주자는 바로 KSS-3 모델입니다. KSS-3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조한 첫 대형 잠수함으로 기존의 외국 기술에 의존하던 시절을 완전히 끝내고 자립적인 국방 기술력을 보여주는 상징적 전력입니다. 2026년형 KSS-3 배치-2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강력해진 무장 능력과 탐지 회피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길이 약 90m, 수중 배수량 3,000톤 이상 규모로 단순히 아시아 지역에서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기준으로도 최첨단에 속하는 모델입니다. 이 잠수함은 무엇보다도 수직 발사 시스템을 탑재해 장거리 순항 미사일과 탄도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해양 방어 차원을 넘어 한반도 전역과 그 너머까지 전략적 억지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은 이 잠수함을 통해 적의 주요 지휘부나 전략시설을 은밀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전쟁 억제 효과를 극대화하고 실제로 전투가 발생했을 경우 신속하고 정밀한 반격이 가능하게 합니다. 2026년형 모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탐지 회피 성능입니다. 잠수함의 생명은 은밀성에 있습니다. 최신 모델은 소음 저감 기술을 적용해 수중에서 거의 탐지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성능과 공기분류 추진체계 AIP가 강화되어 기존보다 훨씬 오랫동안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적에게 노출되지 않은 상태로 장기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잠수함 내부에는 최첨단 전투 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된 전투 체계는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 분석, 그리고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기존의 잠수함이 승조원의 판단과 경험에 크게 의존했다면 2026년형 모델은 기계와 인간의 협력을 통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실제 전장에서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무장 능력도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장거리 미사일뿐만 아니라 차세대 어뢰, 대함미사일, 지대지 타격 무기까지 탑재가 가능하며 필요에 따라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 맞게 무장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목적성은 대한민국 해군이 지역 방어뿐 아니라 국제 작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2026년 형 잠수함 전력은 단순히 국방력 강화를 넘어 국가 위상을 높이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중요한 안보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으며 첨단 잠수함 전력은 미국, 일본, 호주 등 동맹국과의 협력에서도 핵심적인 가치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공동해상훈련이나 국제안보작전에서 한국의 잠수함은 탐지 능력과 은밀한 공격 능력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잠수함은 국제무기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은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와 잠수함 수출 협상을 진행한 바 있으며 2026년 형 모델은 이러한 해외 시장에서도 큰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한국 조선 산업과 방산 기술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불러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 잠수함 전력 2026 모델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 안보 전략, 그리고 국제적 위상을 담아낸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은밀성과 강력한 화력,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잠수함들은 대한민국이 아시아를 넘어 세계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RB 리뷰에서는 앞으로도 이러한 첨단 무기 체계와 국방력 발전에 관한 흥미로운 소식을 꾸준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